아니, 저도 지금 이제 한 일주일째 됐는데 아까 저쪽에 제가 앉아서 또 말씀도 드렸지만 첫날에 여기 사장님이 속내에서 이걸 설명을 하셨어요. 저도 이제 자궁 쪽이 좀 약하거든요. 이제 다른 데도 조금씩 약하긴 한데 좀 느낌은 좀 틀리네라는 느낌만 받았는데 그 다음날 이틀째는 첫날하고 조금 더 틀리게 많이 촉촉하더라고요. 그래서 삼 일째 또 넣었는데 삼 일째는 이제 뭐 다 아시니까 그 성욕 쪽으로 조금 이게 느낌이 많이 오더라고요. 이제 저도 그리고 나서 생리가 뭐 칡 종류, 울금 종류 이런 걸 좀 제가 먹다 보니까는 그때 무렵에 생리가 좀 끊겼다라고 하면서 중간중간에 한 번씩 하고 해서 아, 이게 좀 폐경이 오는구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거를 이제 그 사용을 했는데 제가 오 일, 육 일째에 배가 살살 아프면서 그 생리가 좀 터졌어요, 지금. 근데 색깔도 그냥 이렇게 예전에는 좀 거무스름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나오고 또 이게 뭐 하는 둥 마는 둥 이랬었거든요. 지금은 지금 오늘 이틀 삼 일째거든요. 근데 첫날에는 양이 조금씩 나오고 이틀째부터 양이 정상적으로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한 지가 지금 삼 일째예요.
어.
그리고 그거는 이제 지금 나중에 터진 거기 때문에 마지막에 이제 경험사인데 제가 이 눈이 그 개그맨 이동호가 그 실명된 그 병명을 갖고 있어요. 근데 그 병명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대요. 근데 그분은 그때 당시에 장애 이 급인가라고 소리를 들었는데 제가 그 병명을 받았을 때 제가 지금 사십구 세인데 사십 세 되니까 딱 그 병명이 나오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게 이십 대, 삼십 세 때 쌓였던 거가 그때는 이제 면역력이 좀 있으니까 사십 정도 되면 이게 거의 나타난대요. 이제 그 증세가 야맹증, 밤눈이 어둡고 이렇게 가다 보면 이게 사, 사물이 있는데도 그냥 스쳐 부딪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도 제가 조심해서 이제 다니는 이유가 저녁에는 많이 안 다녀요. 그러니까 이제 일찍 들어가고 좀 이제 어두운 데는 이렇게 계단 다니다 보면 이렇게 헛디딜 때도 있고 막 그런 경험이 좀 있었거든요. 이제 그게 이제 그 원인이었더라고요, 보니까. 근데 그 병명을 가지고 있으면서 요거 먹으면서 이제 경험을 했는데 식품을 제가 한 칠, 팔 년 동안 저는 이게 수술도 못하고 약이 없다라고 했는데 그냥 식품으로만 달랜 거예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나마 거의 한 칠십 퍼센트가 식품으로 좀 먹어서 좋아졌는데 이거를 먹다 보니까 칠, 팔 년 먹은 것보다도 일주일 먹은 게 지금 일주일 채 되지도 않았는데 오늘이 칠 일째인가? 그런데 그 지금 현재 칠 일 먹은 게 칠, 팔 년 먹은 것보다 더 효과가, 아까 여기 사장님이 그러셨잖아요. 이거를 마시니까 어딘가가 막 이렇게 스며드는 느낌. 그게 처음에 막 노곤해지면서 스며드는 느낌이 들고 약간 막 노곤해면서 막 피곤하더라고요.
근데 그게 지금은 일주일 됐을 때 이게 막 지금도 막 더운 거예요, 몸이. 제가 엄청 뭐를 먹어도 조금 좋아지는 느낌은 있지만 몸은 안 따뜻해지네, 이거를 제가 거의 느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안 되나 보다 하고 이제 뭐 조금 따뜻해지는 거다 하면은 제가 거의 한 번씩은 다 먹었어요. 근데 이거는 지금 제가 자면서도 배가 차니까 항상 다른 데는 안 덮어도 배하고 다리 이 발은 덮고 잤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게 침대나 뭐 이렇게 자다 보면 아예 안 덮어요. 배도 안 덮고 그냥 이불 이렇게 덮었다가도 더우면 이렇게 발로 차버리고 또 바닥으로 내려가서도 자고, 허리가 이게 약하니까. 근데 지금 허리도 이거 먹으면서 엄청 부드러워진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진짜 특혜죠. 근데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드시다 보면 좋아지시겠지만 저는 진짜 고치지 못한다고 하는 병명을 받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게 식구들만 알았지 이 주위 사람들한테는 전혀 얘기를 못한 거예요. 그때는 이게 옆는질도 잘 안 됐었어요. 이 사람 보려면 그냥 이 고개 자체가 이렇게 돌아가야지 이 사람을 보는 상황이었으니까. 그러니까 가다 보면 그냥 직진으로만 가는 거예요. 그럼 옆에 보려면 이, 이 몸 전체가 다 돌아가서 이렇게 봐야지 이 사물이나 이 사람이 보이니까. 결론은 제가 요거를 이제 먹고 진짜 뒤집히면 많은 분들한테 전달하고 이제 어머님, 아버님들 되시는 분들도 좀 많이 드시고, 제가 진짜 못 고치는 병이라고 해서 이 상황까지 왔으니까 다른 분들은 뭐 솔직히 병원 다니면서 이렇게 좀 가벼운 그런 것이잖아요. 그러니까 드시면 확실히 변할 수 있는 거는 제가 장담을 할 것 같아요.